괜찮으세요? 괜찮으신가요?
여덟, 아홉, 열.
안녕하세요. 백세 건강 스페셜의 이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박찬민입니다. 이 사랑하는 연인에게 프로포즈 할 때, 또 간절한 기도를 올릴 때, 또 아내에게 잘못해서 빌 때 어떤 모습이 생각이 나세요?
네.
<laughs>
아무래도 그 마지막 그 부분 박찬민 아나운서한테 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일단 무릎을 꿇어야 돼요.
네. 무릎을 꿇어야 되죠.
네, 싹싹 빌어야 돼요.
네.
네.
제 모습은 아니에요. 저는 워낙 아내에게 잘하기 때문에 네, 그런 모습은 아닌데요. 예. 뭐 하여튼 이 무릎을 하루에도 수백 번씩 굽혔다 폈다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평생 쓰다 보면 고장이 나기 마련인데요.
네.
그래서 65세 이상 여성의 경우에는 2명 중 1명꼴로 이 골관절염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네. 그렇지 않아도 어르신 중에 아이고 무릎이야 이렇게 치시는 분들 참 많으시잖아요. 흔히 우리가 퇴행성 관절염이라고 알고 있는 골관절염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뭐 나이 들면 누구나 다 그렇겠지 하고 생각하기가 쉽지만요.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관리만 잘하면은 평생 건강한 관절을 가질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오늘 백세 건강 스페셜에서는요, 이 골관절염을 일으키는 원인과 그리고 치료법인 인공관절술, 그리고 관절을 튼튼하게 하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도움 말씀 주실 분들 소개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류마티스내과 박성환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음은 중앙대학교 의과대학 정형외과의 이한준 교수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박성환 교수님께 여쭤볼게요. 이 골관절염이라는 게 누구한테나 다 올 수 있는 건가요?
예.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골관절염이라는 것이 노화가 진행되면서 나타나는 병이기 때문에 노인이 되면은 많이 발생하는 관절염이긴 하지만은 모든 사람에게서 발생하는 것은 아닙니다. 65세 이상 인구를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면은 이제 5명 중에 한 3명 정도가 우리 몸 어딘가에 골관절염이 있다라는 그런 소견이 보이게 되고요. 실제로 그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약물 치료나 수술 치료가 필요할 정도로 심한 골관절염을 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관절염이 나이가 드신 분들이 많이 걸리는 관절염이긴 하지만은 관절을 잘 관리하면은 나이 드신 분들도 관절염이 걸리지 않을 수도 있고 또 관절을 무리하게 사용하면은 40대에서도 골관절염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자, 우리 몸에는 참 많은, 수많은 관절이 있는데요. 이한준 교수님, 그 중에서 어디에 잘 걸리나요?
네, 골관절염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에 어디든 생길 수 있는 관절염입니다. 근데 특히 이제 무릎 관절의 그 많은 이유는 아무래도 무릎 관절 자체가 인대나 결합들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다른 관절보다 좀 많이 복잡한 양상을 띠고 있고요. 또 우리나라에서 흔히 보는 그 O자 다리, X자 다리 이렇게 말씀들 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그 다리의 변형에 따라서 체중이 한 곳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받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의해서 2차적으로 이제 그 골관절염이 잘 발생하는 것으로 이해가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그 살이 많이 찐 분들은 그런 골관절염에 걸릴 확률이 더 높겠네요.
네, 그 체중이 뭐 골관절염에 뭐 확실한 증거가 있느냐에 대해서 논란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체중이 이제 많이 나가게 되면 아무래도 그 하중을 많이 받게 되고 특히 그 무릎 관절은 관절이 평평한 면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구조적으로 그런 그 골관절염이 좀 더 잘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소지를 띠고 있는 관절입니다.
네. 네.
선생님 모형도 이렇게 가지고 나오셨는데 어떤 상태를 골관절염이라고 하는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네, 여기 모양이 있는데요. 일단 우리가 피부도 노화가 되면은 왜 습기가 빠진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우리 이게 관절 연골도 그 연골 성분 중에서 이제 수분이 80%입니다.
네.
그러니까 연세가 점점 드심에 따라서 그 수분이 빠져나가는 그런 단계를 겪게 되고 예전에는 이걸 퇴화 반응이라고 얘기했지만 요즘은 그렇게 얘기는 안 하고요. 수분이 점점 줄어들면서 점점 연골의 어떤 푹신푹신한 쿠션 효과가 점점 없어지면서 점점 까칠까칠하게 된다는 거죠. 처음에는 이렇게 맨드럼한 이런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조금 진행하면 약간 이렇게 말랑말랑해집니다. 연골이 약해진다고 그러죠. 그리고 이걸 연골 연화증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약해진 단계가 있다가 조금 더 가면 이렇게 색깔이 좀 변하기 시작하고 좀 일부분이 좀 파이기 시작합니다. 더 가면은 위아래가 다 이렇게 관절이 망가져서 중증의 골관절염으로 진행하게 되는 양상을 띠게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통증도 나타나는 건가요? 느끼는 통증이 있나요?
네, 통증은 그 사람들마다 다양한 양상을 띠기 때문에 꼭 관절의 손상 정도와 통증이 비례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관절 연골이 망가지면서 통증이 많이 오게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무릎을 보여주셨는데 박 교수님, 또 어떤 관절에 많이 오나요? 골관절염이?
예, 허리에도 골관절염이 올 수가 있고요.
예.
손가락에도 골관절염이 많이 오고 엉덩이에도 골관절염이 올 수 있습니다.
네. 그 엉덩이는 어디예요?
엉덩이 쪽이요?
예, 엉덩이라는 게 우리 여기 이제 골반뼈하고 그다음에 여기 허벅지 뼈를 연결시켜주는 고관절이라고 말하죠.
네.
여기 이제 이쪽 관절에 염증이 오는 거고요.
네. 네.
주로 무릎 골관절염은 여성들한테 많이 발생하는 데 비해서 이 고관절의 골관절염은 남자들한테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다행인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양 사람들보다는 그래도 이 고관절의 골관절염은 적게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엉덩이 쪽이라면 여기 왜 그 엉덩이 옆에 힘주면 움푹 들어가는데 거기를 말하는 건가요?
아, 거기가 아니고요.
예.
여기 우리 골반뼈하고 여기 이제 허벅지뼈하고 연결되는 이쪽 부위 이렇게 통틀어서 이렇게 예, 이쪽 부위로 엉덩이 쪽, 예, 여기 엉덩이 관절이라고 고관절 얘기를 합니다.
아, 여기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엉덩이 뼈라면? 그럼 전 여기가 아픈데 여기는 아니군요. 그러니까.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예, 여기에 통증이 좀 자꾸 와가지고요. 예. <laughs> 자, 그러면요, 이 골관절염을 앓고 계시는 환자분들의 먼저 이야기를 듣고 또 얘기 나누겠습니다.
겉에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상처는 없었는데 아팠어요. 그래서 걷지를 못했거든요. 집에 있을 때요, 이게 쑤시고요. 쑤시고 이제 이렇게 지들 수가 없었어요. 많이 쑤시니까 그냥 진통제 먹을 이 달아갖고요, 이렇게 부딪혔대요, 한쪽이. 그래갖고 아팠대요.
걸어다니는데 좀 불편하고 생활하기도 좀 불편하고 앉고 그러면 좀 아프고 낮에는 일할 때는 좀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저녁에 와서 잠자 들 때 좀 아프고 다리가 좀 당기고 무릎이 당기고 그랬어요.
어디 가서 서서 일을 한다든가 또 뭐 엎드려서 뭘 한다든가 못했어요. 꾸불 이렇게 앉아있을 수가 없고 저녁에는 자면서 잠을 못 자니까 쑤셔서 일단 비계를 막 얹고 이불을 얹고, 근데 낮에는 어떻게라도 기어댕기서라도 앉아있으니까는 좀 덜한 것 같고 저녁에는 너무너무 아프고 쑤시고 아프고 붓고 별거를 다 해봐도 안 나서서 결국 수술을 한 거예요. 안 좋았죠. 젊어서부터 사는 게 이렇게 서서만 일하는 일을 했으니까 먹고 살기 바쁘다 보니까 뭐 그게 신경 썼지 이거에 뭐. 근데 워낙 아프니까 이제 주장게 되니까는 오게 되더라고요.
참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많으신데요. 이 교수님, 그 여성 두 분 그리고 남성 한 분이 인터뷰를 하셨는데 이 골관절염은 아무래도 여성분들이 좀 많지 않을까 싶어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여성 환자들이 골관절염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습니다. 남자분들이나 여자분들이나 주로 이제 슬관절, 그래서 무릎관절이라고 얘기를 하죠. 거기에 대부분의 관절염이 이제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면 2009년도의 그 통계입니다.
네.
보건복지부 통계인데요. 남자분들은 20%, 그러니까 100명 중에 20명이 관절염을 앓고 있고 여자분들은 50%, 그러니까 거의 반 이상 정도가 골관절염을 앓고 계십니다.
네.
전체로 보면 65세 이상의 전체 인구를 보면 약 한 40% 정도의 환자들이 골관절염을 이제 앓고 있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지금 표에서도 봤지만 여성분들이 한 2배 이상 높거든요. 박 교수님, 여성에게 많이 나타나는 이유가 뭔가요?
네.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호르몬 관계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여성들은 임신이나 출산 또 폐경이 되면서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이 이제 양의 많은 변화를 겪게 됩니다. 에스트로겐이라는 호르몬은 연골세포에 영향을 줘서 연골세포 손상을 일으키는 데에 중요한 영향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골관절염이라는 게 연골세포 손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영향이 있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두 번째는 생활 습관의 차이를 가지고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무릎 관절에 부담을 주는 자세인 우리 쪼그리 앉기라든지 이런 동작들이 일상생활에서 남자보다는 여성분들이 더 많은 행동을 하지 않을까. 그래서 여성들이 남성에 비해서 무릎골 관절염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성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걸레질도 하시고 주부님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럴 때는 그러니까 서서 걸레질 하시는 게 더 낫겠네요. 그렇죠? 무릎 꿇고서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것보다.
그렇죠. 예, 무릎 꿇고 하는 것보다는 서서 우리가 걸레질을 하는 것보다 뭐 청소기나 이런 걸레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 기구를 사용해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그 뭐 요즘에 뭐 혼자서 해주는 애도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네.
예.
근데 쪼그려 앉는 게 나쁘다 나쁘다 어른들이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 쪼그려 앉기가 이렇게 압력을 많이 받아서 나쁜 건가요?
예, 관절의 압력도 좀 더 많이 받게 되고 관절뿐만 아니라 관절 주변 부위에 근육이라든지 힘줄이라든지 거기 인대 부위에도 이제 우리가 힘을 많이 받게 되고 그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손상받기가 쉽고 그렇게 되면은 통증이 더 심해지고 연골 손상도 더 빨리 오게 됩니다.
네.
자, 그러면 골관절염 증상은 어떤가요?
네, 앞에서 말씀해 주셨듯이 이제 쪼그려 앉기가 상당히 불편해집니다. 굉장히 불편해지고 또 가장 흔하게 호소하시는 증상들이 계단 오르내리기가 많이 힘들어진다고 말씀도 해주시고요. 특히 올라갈 때는 그럭저럭 괜찮으신데 내려갈 때가 더 체중을 더 많이 이렇게 쿵쿵 하고 이제 주기 때문에 좀 더 많이 불편하시고요.
뭐 흔히들 양반다리 또 그 앞바다리라고 하는 그 자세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계단을 내려갈 때 이렇게 딱 밟으면서 특히 왼쪽 무릎에 통증이 있거든요.
네네.
그럼 조금 의심은 해봐야 되는 건가요?
아, 아직 연세가 젊으시기 때문에 <laughs> 그 정도까지는 아니시지만 뭐 관절염 이외에도 무릎 통증을 올 수 있는 이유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 한번 다시 한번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있어요.
네. 근데 증상이 비슷한데 계단 내리고 오를 때 좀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좀 걱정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예, 그 체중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그 보통 저희가 계단을 오르내릴 때 정상적인 체중에 자기 체중의 2배, 3배에서 많게는 8배, 9배까지가 무릎 관절에 전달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뛰기라도 한다 그러면 굉장한, 제가 말씀드린 건 걸을 때 얘기고요. 만약에 뛰거나 콩콩콩 올라간다 그러면 굉장한 많이 하중이 받게 되죠. 그러니까 더욱 체중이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더더욱 안 좋아지는 양상이 되겠습니다.
네.
네.
이 관절염에도 종류가 참 많다고 들었는데요. 우리가 흔히 관절염 하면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떠올리게 되잖아요. 이 골 관절염과는 어떤 관계가 있나요?
예, 류마티스 관절염은 이제 우리 몸의 면역 체계 이상으로 인해서 전신의 관절에 염증이 오고 또 관절 증상뿐만 아니라 다른 전신 증상도 나타내는 그런 병이고요. 골관절염은 연골 세포의 손상으로 인해서 관절염이 발생하는 관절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요, 이 골관절염과 류마티스 관절염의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이 삽화를 가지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골관절염 그리고 류마티스 관절염 먼저 진행 속도가 어떻게 다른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진행 속도가요. 골관절염은 수년에 걸쳐서 서서히 진행이 되고 류마티스 관절염은 수주나 수개월 내에. 그러니까 골관절염이 좀 더 길게 나타나네요.
예, 류마티스 관절염은 우리 몸의 면역 세포의 이상으로 인해서 자기 몸을 공격하는 그런 자가 면역 질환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감기 증상처럼 시작돼서 온몸이 어슬어슬 춥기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관절통이 나타나고 빠른 경우에는 2, 3개월 이내에 관절이 다 붓고 전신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관절염이 되겠고요. 골관절염은 연골 세포가 닳아서 이제 연골이 서서히 마모되면서 관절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처음에 작은 관절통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서서히 진행되면서 우리가 증상이 점점 더 심해지고 관절을 움직이고 난 뒤에 통증이 점점 더 심해지고 관절 변형도 나타날 수 있는 그런 관절염이 되겠습니다.
네. 자, 진행 속도는 그렇고요. 이번에는 대칭성.